안녕하세요, 마하라지입니다. 9.7 패치인가요? 이번 패치가 라이엇이 또 케일의 초반을 조져놨어요.
천 개의 칼날처럼 강인하게, 천 개의 불꽃처럼 맹렬하게.
이 새끼들 도대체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 케일 존나 싫어하는 것 같아.
악이 강해질수록 나도 강해진다.
어? 존나 싫어해 케일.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래도 후반에는 버프는 좀 아닌 것 같아. 그냥 변경?
옳거나 그르거나 둘 중 하나, 중간은
Q는 솔직히 별 의미가 없고, 이
미니언 생성까지
없어.
데미지가 1을 체력 비례 마스터하면은 20%였거든요.
30초 남았습니다.
1은 체력의 20%, 5분의 1. 존나 듣기만 해도 뭔가 졸라 아플 것 같지 않아요? 근데 이제는 16%로 너프를 때렸어. 2를, 1은 체력을, 비례됨을. 그래서 이게 후반이 절대 좋은 게 아닌 것 같아. 왜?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뭐해? 되게 불안하게 한다. 그리고 클레드 top인 줄 알았는데 헤카림 top이었고요. 그리고 도벽을 일단 다시 또 들어봤어요. 변경됐으니까 좀 뜯어봐야 될 것 같아. 그리고 피해 맛이랑 유령포로 들어봤어요.
내 빛나는 검으로 이 세상을 불태우리라.
유령포로가 이번에 능력치 주는 걸로 바뀌고 와드 설치가 끝난 다음에 그 추가 능력치 주거든요.
난 이제 내가 왔다.
그것 때문에 괜찮을 것 같아. 일단 승전보를 케일이 요즘은 특성상 터뜨리기 어려운 상황이니까 클레드 저쪽 bottom
인내하라.
일단 라인 밀어주고 있으니까 받아먹고 나쁘지 않죠. 밀어주는 건. 케일이 언제나 어려운 거는 라인 프리징 하는 거예요.
제 분노를 느껴라. 단 한 번의 실수도 용납 못해. 온전히 비상하리라.
가주지 맙시다. 이거 너무
퍼스트 블러드.
헤카림 저만 썼고, 어차피 로밍 능력 자체가 케일은 쫓아가면 오히려 말려요.
불꽃의 날개를 타고 희망이 떠오르.
맵리를 하렴 친구야.
정의는 결코 타협하지 않는다.
2대2 발려. 왜 자꾸 싸우려 그래.
완벽한 인간은 없지. 하지만 난 인간이 아니야.
와드가 없어서 지금 클레드 오면 킬나는데.
신성한 길은 신성한 존재를 위한.
다가 넣죠.
정의는 흔들리지 않는 법.
적에게 당했습니다.
올 생각 없고. 훌륭해 친구야. 지는 그렇게 핑 찍으면서 말이야. 안 오네.
꺼지지 않.
마마마마마마마. 그거 가자. 어차피 테스트용이니까. 광희 가고.
어둠을 몰아낼 것이다.
아, 대포 못 먹었네. 다이브는 안 돼요. 쟤네가 궁이랑 그런 게 없기 때문에. 노.
정의의 길은 내가 개척한.
파밍이나 하자, 파밍. 파밍만이 살 길이야. 텔. 아, 제발.
불꽃을 퍼뜨려주마.
너무 느린데, 이거? 공속템 하나도 안 가니까?
못된 세상이 빛나는 영광을 향해
헤카림 그거 오겠다.
정의의 길은 내가 개척하리.
동시에 회복되나 이거?
날 두려워하라. 이 세상은 오래가지 못해.
훔쳐 훔쳐 마음껏 훔쳐.
나는 더욱 강해질 뿐이다.
미드가 안 보이네. 집이나 가자. 더 이상 가면은 클레드 곧 6 찍히고 top에 올 가능성 높으니까 블루 타이밍이기도 하고.
세상의 정의가 내 검을 인도하기를.
일단 강의까지만 가고 풀 빠졌고
필멸의 땅에서 정의가 피어오르리.
화염용 큰데?
불꽃의 날개를 희망의 떨기.
아우 느려. 답답해.
죄가 없다면 살아남겠지.
역시 못 써먹겠어.
불가능하겠지만. 어리석은 필멸자. 스스로의 고통에 눈이 멀다니.
공은 없네. 할만한데?
행동하지 않는 정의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개 못한다고? 잡았잖아. 아, 이거 템창 막혀있어서 안 나온 거야? 졸라 무섭다.
날 두려워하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파이팅! 파이팅!
아군이 당했습니다.
녹턴님.
더블 킬.
으아! 풀 뺐다. 얌마, 내 평타가 지금 원거리가 아니여.
더러운 감정의 약점일 뿐.
어떻게 잡어 저걸 내가.
어머니의 검을 손에 쥔 순간 그 목적도 내 것이 되었지.
나 돈 좀 벌어야 되는데.
날 나약하게 만든 그 함정 말이야.
일단 이번 판은 AP로 가볼게요.
빛과 어둠은 늘 나뉘는
마침 상대방 미드도 AP 나왔겠다. 아이고 허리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허허, 킬만 퍼주네.
회개하는 자들에게만 미래가 있을 것이다.
차, 단, 개꿀. 클레드가 혹시 여기서 집을 가면 안 가고.
신성한 길에 신성한 존재를
음.
메롱메롱. 어! 졸라 무섭네!
타락한
와, 여러분 지금 봤어요? 지금 빅토르 오면 나 그냥 죽는 거였는데 솔직히. 부캐라 살았다. 와, 이거 그냥 죽는 거였는데.
이 세상은 내
와드의 중요성 봤습니까? 내 목숨을 와드를 그거 decoy로 써서 산 거예요 지금. 어그로 끌려서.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녹턴아 뭐하니? 개 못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 새끼 삐졌다. 큰일났다. 삐졌다.
나는 멈추지 않아.
큰일났다.
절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새끼 삐졌다. 심레 먼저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찍었다. 이거 좀
내 힘은 계속
데미지 나오거든요 이제. 1대1이라면 개발일 것 같아 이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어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큰일날 뻔. 클레드는 아직 없어요. 그래서 욕먹고 있거든요. 포탑 깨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사그라들지 필멸의 유혹을 뿌리치리라.
마체 가고
나는 면죄의 불꽃 속에서 다시 태어났다.
미드 가자. 제가 가면 이거 미드 맞거든요. 그냥 맞고. 여기 가지마. <gasps> 야, 그거를 페이스 체크를 하냐 어떡해. 하, 깝깝해요.
나는 빛으로 정화된 몸이다.
아마 이니시를 미드에 걸 거거든요. 아씨, 아, 내 궁. 아니, 야! 아, 앵간치 못하네 진짜.
태운 불, 그곳에서 태어났다.
야, 쉔 와, 쉔 와. 쉔 니 오면 막을 수 있어.
내 검은 곧 정의, 영원히 불타오르.
앵간하네 진짜. 나 궁 없는데? 그래도 이거 구도가 좋다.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여기 팅, 아, 에, 왓, 아!
굳건한 의지로 저들을 끝장내겠다.
저는 이거 bottom 막고 그러면
기만자는 모두 불태우겠다.
그 애쉬궁 조심해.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니, 저기요.
천상의 저울로 저들의 죄값을 매긴다.
클레드 궁. 그냥 미드를 밀려나? 여기 부캐 구간인데 멍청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왜 이렇게
타락한 자에게 날개는 사치다.
bottom 밀걸. 아니야, 근데 위험하긴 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금 bottom 미는 게. 만약 밀고 바로 이렇게 클레드 궁 쐈으면 이건 <laughs> 아!
나는 빛으로
사나? 살겠는데? Good. 빅토르 잡을 수 있나 이거? 아, 열매 없네. 못 넘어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12렙 2, 2.
내 검은 곧 정의다. 영원히 불타오르.
아, 들켰어, 들켰어. 누구 있나 본데? 앞으로 오는 거 보니까 누구 있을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이거 무리하지 말고 적들 올미야.
사그라들지 않는 불꽃의 날개로 필멸의 유혹을 뿌리치리라.
너, 내가 먹는 게 낫지 않냐? 애쉬궁, 애쉬궁. 오, 주는 거야? 아, 네가 먹는다고? 난 감동받을 뻔했잖아 지금. 착각하게 하지 말아줄래? 우리 사무적인 관계로 대하자고.
기만자는 모두 불태우겠다.
살짝 설레일 뻔했잖아 지금.
난 빛이요 영광이다.
파밍 좀만 더 하자. 그러면 내가 다 잡을 것 같아. 클레드 또 미야.
나는 명죄의 불꽃 속에서 다시 태어나.
이런 거 조심해야 돼요. 금방 오거든요.
마체 그리고 나왔어요. 이거 새로운 효과. 체력 회복. 그 다음 구인수 갈게요. 저는 역시 공속 없이는 살 수 없는 몸인 것 같아요.
굳건한 의지로 저들을 끝장내겠다. 타락한 자에게 날개는 사치다.
합류만 해주고 잘리지 말고 미드 봐주고. 얘네 지금 하는 거 보니까 잘릴 것 같아서. 화염용, 화염용.
내 신념은 깨지지 않아.
와, 터뜨려봐. 포지션 잘 잡으면 우리가 이길 수 있어.
천상의 저울로 저들의 죄값을 매기리라. 불꽃이 널 치유하리.
빼자 그냥. 에이씨. 아, 왜 성공을 키세요 멍청아.
학살 중입니다.
천상의 왕국이 기다려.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먹었어 녹턴?
아군이 당했습니다.
Good.
죄악을 불꽃.
잘했어! 녹턴 믿고 있었다구?
난 태어났다.
너 집 갔다 와. 그랩만 안 당하면 막을 것 같은데. 무서워. 무서우세요. 아. 그래도 궁 뺐다.
나는 면죄의 불꽃 속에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Bottom 먹고 구인수 빨리 나와서 이거 좀 쓸어야 되는데. 역시 구인수가 있어야 좀 녹일 것 같아.
분노를 느껴라.
녹이려면 역시 구인수지. 클레드 궁은 없어서 안 무섭거든요. 딱히 애쉬궁.
날 두려워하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여기 노마크. 올미야 또. 아마 바론 체크할 거야.
분노를 느껴라.
다 온다, 다 온다. 아마 궁 없어, 궁 없어. 궁 없어서 이거 괜찮고.
기만자는 모두 불태우겠다.
미드가 또 물리면 안 되는데. 물린 것 같아. 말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는 진짜. 바론 간다 이거. 아!
내 검은 정의 영원히 불타오르.
안 될 것 같아.
이다 무릎 꿇어라.
아! 오우! 와, 피 몇이야? 몇 남았었지? 이거 다시 보기 봐야겠다. 와, 이걸 살았네.
타락한 자들이 안녕.
와, 큰일 날 뻔했다.
난 빛이요 영광이다.
200원만. 아, 이거 찍어줄게. 이거 진짜 양보해줘야 돼.
천상의 저울로 저들의 죄 내리리라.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기서 물리는 거 에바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칠텐데 이거.
굳건한 의지로 저들을 끝장내겠다.
친다. 친다, 친다, 친다. 도발, 도발! 그거!
트리플 킬. 마무리.
체력이 안 돼, 체력이. 이게 마나, 아니 그 체력 회복 수단이 있으면 모르겠는데 아무것도 없어서. 0000000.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천상의 왕이 기다려.
수은 가고 터지면 안 돼.
나는 빛으로 정화된 몸이다.
너무 템틀이 너무 난잡한데. 광희 팔고 라일라이 가자.
정화의 불꽃이다.
잡아!
아군이
아, 왜?
타락한 자에게 날 쫓아가는 정의의 불꽃을 목도하라.
라일라이 빨리 올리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내 불꽃은 가치 없는 것들만 태우지.
역시 <clears throat> 주문검은 안 맞아. 나랑 안 맞아.
믿는 자에게 불멸의 삶이.
템이란 게 취향차가 있기 때문에 안 맞는 거는 안 맞는 거야.
세상이 정의를
어? 누구야?
이 몸이 강림하리라.
누구한테 썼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이게 우리 빅토르 같은 애한테 뒤물리면 안 돼서.
정의는 신속하게 단칼에
쳐봐. 딜 나와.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체가 회복순환이 좀 있긴 해.
세상을 정화하리.
조금씩 회복되거든요. 아주 미세한데? 라일라이 가고 그냥 끝내자. 이거는 미드를 가서.
날 두려워할지.
질서는 완전 무결하다.
아마 세방컷 나올 것 같은데, 애쉬 정도면.
오직 정의만이 영원한
이쁘게 뭉쳐야 돼. 지금 조심해. 이쁘게 뭉치게 뭉쳐서.
불꽃은
어? 오! 달려 베인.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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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끝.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순 안 갔으면 큰일 날 뻔했네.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